안녕하세요. 삼남매아빠잼파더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41번째 생일을 맞은 째미마미의 생일 축하 관련된 영상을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로 다들 힘드시죠? 힘내라 부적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세요. 팍팍! 네, 오늘은 미역국을 한번 끓여봤습니다. 이거는 뭐 유튜브에 보면 전복 미역국 많이 나올 거예요. 저도 물론 유튜브 검색해서 전복 미역국 끓이는 법을 보고 했습니다. 제가 요리사가 아니고 또 맛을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끓이는 과정은 공개하지 않고요. 이제 밥을 매번 하던 째미마미가 밥을 할 수도 있고 냉동실에 있는 밥도 있지만, 네, 8시에 알람 맞춰놓고 밥을 해놓고 편지를 쓰고 이렇게 생일 선물보다도 용돈으로 대체했습니다.
나는 제일 마지막으로
그리고 저는 아침에 일찍 출근을 했죠. 저녁에 이제 간만에 한두 시간밖에 다 같이 가족이 같이 함께 할 수 없지만 째미마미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아이들과 케이크를 커팅을 하고 케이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케이크도 물론 아이들이 먹고 싶다는 치즈케이크로 준비를 했고요. 오늘 하루도 고생했을 째미마미의 41번째 생일 축하 노래가
하나야, 이거 여기다가 넣으면 불타가지고 이게 사라질 거야.
엄마가 주인공이니까 좋아하는 앉은 자리에 앉아.
시작되겠습니다.
야, 여기가 센터잖아, 엄마.
자, 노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사랑하는 이정엄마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엄마 불러요.
박수.
하지마, 나 비켜. 버리고, 버리고.
엄마!
아! 고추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
조심.
엄마!
버리고.
생일 축하해요.
네. 자르고.
고맙습니다. 너는 생일 선물.
자르고.
생일 선물.
엄마 열어봐. 오빠 줘. 오빠 엄마한테 선물.
아니, 안 돼, 아니, 아니야.
줘, 화장지.
저도 선물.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건 선물.
고맙습니다.
<laughs> 색다른 게 들어있을 거예요.
<laughs> 이건 돈. <laughs> 돈!
네? 돈이 아닌데?
오.
돈이 없어.
편지, 편지.
<laughs>
이거 핀이야, 핀. 우와, 핀 만들었대.
우와.
우와.
이거는 엄마, 엄마 이거 꽃은 어린이집에서 만들었고 이 똑딱비는 집에서 꽂았어.
그러니까 잠깐만. 어머 세상에, 이런 것도 혼자 할 줄 알아?
응.
제 거는 이거 그냥 갖다가 문화상품권.
엄마 한번 핀 꽂아봐.
엄마, 이거 이 문화상품권
10만 원짜리로 주세요, 나한테.
안 돼요. 저 돈 없어요.
<laughs>
엄마, 이거 그래도 희귀한 거예요.
엄마,
이거 문화상품권 제 용돈이 10,000원밖에 없긴 한데 편지지 사느라 돈 딱 10,000원 남아가지고. 올리지 마, 올리지 마, 올리지 마.
먹다가 올려. 마지막에 올려. 옮길 때 힘드니까 마지막에 올릴게.
이게 주원이 거예요?
자, 그러네.
아, 그러네.
엄마 거야, 엄마.
그 다음에 그 옆에 투썸 플레이스 그 커피숍 갔더니 이런 치즈케이크 아닌 약간 특이한 거. 몸에 맛있을 것 같긴 한데 특이한 거.
아, 뭔지 알 것 같아.
그래서 못 샀고
아, 저 그거 알아요, 뭔지. 다 쌌어.
모양이 특이 너무 하얗고 일반 이런 치즈케이크가 아니어서.
아빠 이거 봐봐.
모두 지치고 힘드시더라도 힘내셔서 이 난국을 헤쳐나가면 빠르게 종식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